네, 안녕하세요. 저 경관의 피를 연출한 이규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첫 주말 맞아서 관객분들 이렇게 만나게 뵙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즐거운 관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여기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조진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, 어떻게 오셨어요? 그래, 진짜 너무 반가워요. 예, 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이 영화를 가지고 관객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이게 첫 영화가 됐습니다. 그리고 뜻깊게도 2022년 대한민국 새해 첫 영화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봐주시는 그 주인공분들이시고요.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경관의 피라는 영화가 참 말이 되고 재미난 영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영화의 리뷰나 댓글을 좀 봐주십시오. 예. 댓글을 봐주시면은 느끼실 겁니다. 왜 이렇게 사운드가 안 들리냐? 여러분들, 감히 저희가 여러분들을 만나 뵙는 입장에서 이 매무시를 만들지 않고 오겠습니까? 그 사운드를 신경을 안 쓰고 왔겠습니까? 수없이 많은 후반 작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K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이 아티스트들을 제외한 이 많은 상영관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해서 영화를 관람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리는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. 저도 영화인이고 앞으로도 이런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무엇이라도 하겠습니다. 불편 들어 죄송하고, 하지만 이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곧 마음을 치유시켜 드릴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귀한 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영화 많이 가지고 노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경관의 피의 최민재 역할의 최우식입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영화를 찍고 영화관에 영화가 올라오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는 자리가 너무나 소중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저희 영화 정말 재밌으니까요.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황인호 역할을 맡은 박희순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<laughs> 이렇게 다 마스크를 쓰고 얼굴을 보게 돼서 조금 안타까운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날 때까지 마스크를 벗지 않고 안전하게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한테 좀 얘기 많이 해주시고요. 각종 SNS에 경관의 피, 존잼, 꿀잼, 핵잼, 허니잼 뭐 이런 글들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어쩔 TV, 어쩔 희순, <laughs> 예, 뭐 어쩌겠습니까? 뭐 사운드가 잘 안 들렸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, 예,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고, 예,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막을 깔아주십시오. 예, <laughs> 예, 귀를 열고 잘 들어주시면 잘 들릴 거라 믿습니다. 예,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나영빈 역을 맡은 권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개봉주 주말 첫 무대 인사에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이고요. 저희 영화가 정말 저는 굉장히 보면서 계속 쫓아가게 되고 한순간도 집중을 놓치지 않으면서 보게 됐습니다. 물론 그렇게 쫓아가면서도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막 인지하는데 너무 몰입해서 가느냐고 막 정신이 없었지만 저희 영화 또 한 번 보시는 것도 좋고 두 번 보시면 더욱더 그 이해도가 더 많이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 영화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한 번 보셨던 분들 더 또 다른 재미를 위해서 또 두 번도 세 번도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경관의 피에서 차동철 역할을 맡은 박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주말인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관람하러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2022년 새해를 여는 한국 첫 영화입니다. 많은 응원과 사랑이 필요할 때입니다. 오늘 재밌게 보시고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저희에게 힘을 주시면 저희도 계속 열심히 홍보하고 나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이제 그러면 무대인사 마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준비되셨으면 인사.